안녕하세요, 다크몬스터입니다. 오늘은 포드 익스플로러 11년식이 들어왔는데, 여기가 이제 너무 오래 타시니까 싫증이 나셨는지 여기다 랩터그릴 교환을 의뢰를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러면은 한번
Let me show you something. Let me show you something.
자, 이제 2011년식 포드 익스플로러를 랩터그릴을 교환해 드렸거든요. 네, 이제 그 다음에 맨날 들어오면은 요거는 맨날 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, 저희한테. 그래가지고 이거랑 같이 하고 저 반대쪽 하고 시동을 걸면은 이게 F150처럼 이제 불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, 주행 중에. 그 다음에 이제 시동을 끄면은 이제 자연적으로 꺼지고, 그런 식으로 다 장착을 끝냈습니다. 그러면은 시동을 끄고 리프트를 내린 다음에 차를 밖으로 빼서 한번 눌러서.
이제 장착이 다 끝나서 다 깔끔하게 잘 됐거든요. 다 고객님도 마음에 들다 하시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, 만약에 랩터그릴 궁금하시면은 아래 전화번호 전화 주시면 저희가 장착 다 해드리니까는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